오랜만에 컴퓨터 견적을 짜보겠습니다. 망할 비트코인 때문에 그래픽카드의 가격이 폭등한 뒤로 견적을 짜는 게 별 의미가 없었는데, 최근 비트코인이 떡락하면서 그래픽카드 가격이 약간은 떨어졌기 때문에 게이밍 컴퓨터 견적을 맛만 볼 건데요. 본 영상의 견적은 지극히 주관적이므로 여러분들의 생각과 다를 수 있고요. 최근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도 어느 정도의 타협으로 원활하게 즐길 수 있는 수준으로 견적을 짜보겠습니다. CPU는 인텔의 11세대가 출시되었지만 여전히 5600X를 이기지는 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게이밍용 컴퓨터이기 때문에 게이밍 성능에서도 여전히 앞서는 5600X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5600X를 품어줄 수 있는 메인보드 B550이 출시되어 있지만 가정에서 게임만 취미로 즐기는 분들에게는 B450 박격포 맥스로도 충분하다고 여겨집니다. 메모리는 DDR5가 출시되기 전까지는 삼성전자의 DDR4 3200 8GB 2개를 사서 16GB dual 채널로 구성하는 것이 가성비 면에서 가장 좋을 것 같네요. 다음은 윈도우를 설치하고 게임을 설치할 SSD. 가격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고사양 게임들의 용량이 수십 기가바이트에서 수백 기가바이트이기 때문에 윈도우와 고사양 게임 두세 가지 한다 했을 때 500GB 정도는 필요할 것으로 여겨지고, 가성비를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아니 사실 조금이라도 더 아껴서 조금이라도 좋은 그래픽카드를 사기 위해 WD 블루 SN550 M.2 NVMe 제품을 선택합니다. 케이스는 수년간 다나와 1위를 차지하고 있던 앱코의 아수라를 밀어낸 마이크로닉스 마스터 M60 메쉬를 씁니다. 기본 장착 팬이 6개이기 때문에 게이밍에 필수적인 쿨링 성능이 기본은 하기 때문이죠. 파워는 초기 불량이 아니고 어느정도 인지도 있는 브랜드 제품이면 상당히 오랫동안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고출력이 필요 없더라도 700W 정도 되는 파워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성비 무상 6년 AS를 지원하는 마이크로닉스 클래식2 풀체인지 700W 제품을 선택할게요. 자, 이제 그 시간이 왔습니다. 견적 짜면서 이렇게 괴로운 마음을 가지고 짜야 한다는 사실이 안타깝네요. 망할 비트코인. 다시 떡상해서 이런 상황 겪을 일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마지막 남은 부품, 게이밍의 심장이라고 볼 수 있는 그래픽카드인데요. 아직까지도 미친 가격은 제자리를 찾아오지 못한 상태지만 그렇다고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을 수만은 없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 적당한 그래픽카드를 골라봤는데요. 나온 지 몇 년이 지난 GTX 1000 시리즈나 RTX 2000 시리즈를 새 제품으로 사는 것은 정말 비효율적입니다. 팔지도 않고요. 중고로 사면 몰라도. RTX 2060이 현재 중고가 40에서 50만원가량 하는데요. 오늘 견적의 컨셉이 고사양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최소한의 컴퓨터이기 때문에 RTX 2060은 살짝 성능이 모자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RTX 2060과 비슷한 성능의 70만원가량인 RTX 3060 새 제품보다는 12만원 정도 비싸지만 RTX 3060 Ti 새 제품을 구입하는 게 더 좋다는 생각입니다.
가격 차이에 비해 성능 향상폭이 더 크기 때문이죠. 게이밍에서 성능이 무려 20에서 30% 차이가 납니다. RTX 3060은 RTX 2060과 비슷한 성능이지만 RTX 3060 Ti는 RTX 2080 슈퍼와 비슷한 성능이니까요. 그래도 30만원대, 40만원대 초반에 RTX 2060 구할 수 있다면 바로 사세요. 이렇게 고사양 게이밍 컴퓨터 견적을 짜봤는데요. 지금 현 시점의 가격이 정상가보다 수십만원 더 비싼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마냥 기다릴 수 없는 분들에게는 이 정도 수준의 사양이면 원활한 게임이 가능할 것이라 판단하고요. 일부 컴퓨터 조립을 컨텐츠로 하는 유튜버님들 중에서 60프레임만 나오면 원활한 게이밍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그 유튜버분들이 막눈이라서 깨말못이라서 그런 거고요. 기본적으로 게이밍 모니터가 144Hz 이상이기 때문에 적어도 90에서 100Hz 이상의 프레임은 뽑아줘야 말 그대로 원활한 느낌이 나도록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보고, 이번 영상의 견적이 원활한 게이밍에 딱 맞게 부합된다 생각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